헐, 대박. 평균 수명이 연장되었다니. 이제 백 세 인생이 아니라 백오십 세 인생이네? 음, 앞으로 적어도 백 년은 남은 인생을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재미있게 보낼 수 있을까? 음, 좋은 생각이 안 나네. 친구들이랑 같이 말해봐야겠다.
이모 다 왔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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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늘 뭐 물어보러 왔더라?
생명과학의 발달로 평균 수명이 연장되었다는 기사를 보고 남은 인생을 어떻게 하면 재밌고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지 물어보러 왔어요.
아, 그렇구나. 잘 왔어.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여덟 가지 정도를 얘기해 줄게. 먼저 첫 번째로는 호흡을 바르게 하는 거야. 인체는 숨쉬기를 통해 신선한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기 때문에 사 분 넘게 멈추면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어. 가급적 신선한 공기를 마시도록 하고 호흡은 가능한 길, 가능한 길게 배로 해야 해.
들숨일 때는 산소의 농도가 높고 날숨일 때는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높은데, 들숨을 통해 들어온 산소와 폐에 있는 이산화탄소가 폐에서 교환이 일어나 날숨 안에서 이산화탄소가 밖으로 나가는 거죠.
정확하게 알고 있네. 맞아.
오, 똑똑한데?
두 번째 방법은 햇빛을 쬐는 거야. 콜레스테롤을 비타민 D로 변화시켜 칼슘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치아와 뼈 등이 단단해져.
오, 비타민 D 받아야지.
세 번째 방법은 운동을 꾸준하게 하는 거야. 몸을 움직여주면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영양 공급이 원활해져 해지고 노폐물 배설이 잘 돼.
어, 저 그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네 번째 방법은 식단을 관리하는 거야. 현미와 통밀가루 등 통째로 된 음식 주위로 섭취하고 녹색 채소와 해조류, 콩류를 자주 먹어주는 거야. 다섯 번째 방법은 물을 제대로 마시는 거야. 물은 나흘 이상 섭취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해질 만큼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어.
오늘부터 물 일 리터 마셔야겠다.
나도.
여섯 번째 방법은 충분한 휴식을 가지는 거야. 우리 몸은 잠, 잠을 잘 동안 기능이 재생되고 피로가 회복돼. 적어도 밤 열 시에서 여섯 시까지는 자야 피로가 풀려.
일곱 번째 방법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는 거야. 스트레스는 혈액을 산성화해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각종 질병의 원인이 돼. 낙천적인 마음으로 좋은 호르몬을 활성화시켜줘야 해. 여덟 번째 방법은 몸을 따뜻, 따뜻하게 하는 거야. 체온은 삼십칠 도 이상 유지해야 해. 그렇게 하면 체내 효소가 활발해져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야.
아이, 따뜻해.
효소가 활발하게 움직이면 면역이 증진돼서 도움이 돼요.
그래, 맞아. 자, 그럼 건강 생활 여덟 가지 잘 알겠지? 열심히 실천해봐.
네, 열심히 할게요.